또영주티비의 또영주입니다. A매치 기간 동안 정말 많은 선수들이 부상을 당했어요. 그 중에서 레알 마드리드는 직접적인 타격을 입었습니다. 비니시우스하고 카마빙가가 부상을 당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가 이 두 선수의 빈자리를 어떻게 메울지가 앞으로의 숙제가 됐습니다. 음, 물론 바르셀로나도 마찬가지예요. 가비가 오른쪽 무릎 인대가 파열되는 바람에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결장을 하거든요. 그 얘기는 시즌 아웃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바르셀로나는 가비를 활용하려면 다음 시즌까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어, 가비 이야기는 나중에 심도 깊게 다루도록 하고요. 이번 시간에는 비니시우스와 카마빙가 부상 이야기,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가 이 두 선수의 빈자리를 어떻게 메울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함께 가시죠. Go go go! Let's go! 말씀드렸다시피 십일월 A매치 기간에 비니시우스와 카마빙가가 부상을 당했습니다. 비니시우스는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남미 예선 오 차전 브라질과 콜롬비아전에 선발 출전했는데 이 경기 이십육 분에 허벅지 근육 부상을 당했어요. 그래서 재활 기간이 이 개월 정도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에 카마빙가는 경기조차 출전하지 못했는데요. 프랑스 대표팀에 차출된 다음에 훈련 도중에 우스망 뎀벨레하고 충돌하면서 그러면서 오른쪽 무릎 인대 부상을 당했습니다. 카마빙가 같은 경우에도 내년 일월쯤에 복귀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 선수가 레알 마드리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크죠. 비니시우스 같은 경우에는 돌격대장이자 주드 벨링엄과 함께 에이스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공격수 아니겠어요? 일단 드리블로서 상대 수비를 파괴하고 득점포를 가동하는데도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고 있는 선수인데, 비니시우스가 부상을 당하게 된다면 공격 라인의 재편이 어쩔 수 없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카마빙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카마빙가는 수비형 미드필더, 메짤라, 레프트백 다양한 위치에서 제 역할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카마빙가가 누군가가 부상이거나 징계일 때 그 빈자리를 잘 메웠단 말이에요. 그런데 카마빙가가 부상이란 말이죠. 이것을 안첼로티 감독이 어떻게 메울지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사실 비니시우스와 카마빙가의 부상이 레알 마드리드에게는 직접적인 타격을 입히는 이유는 이미 부상 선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올 시즌 초반부터 부상 때문에 고생하는 팀이 레알 마드리드였죠. 무엇보다도 쿠르투아 골키퍼와 밀리탕이 십자인대 부상을 당하면서 일찌감치 장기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케파 골키퍼를 임대 영입했는데 케파 골키퍼 같은 경우에도 근육 부상을 당하면서 전력에서 이탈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루닌 골키퍼가 최후방을 책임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아메니와 아르다 귈러 같은 경우에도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한 상태거든요. 물론 다니 세바요스하고 주드 벨링엄 같은 경우에는 부상에서 복귀를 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경기부터 모습을 드러낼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부상자 명단을 보면 아홉 명이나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결국 레알 마드리드 입장에서는 아홉 명이나 전력에서 이탈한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지가 매우 중요한데, 수비 쪽의 부상도 상당히 많은 편이지만은 루닌 골키퍼가 제 역할을 하고 있고 나초가 다양한 위치에서 뛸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수비 쪽에서는 부상 선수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수비 라인은 그대로 back four 라인을 유지하면서 경기에 임할 가능성이 큽니다. 문제는 미드필드 라인과 공격 라인입니다. 특히 미드필드 라인은 추아메니와 카마빙가가 부상을 당하면서 전문 수비형 미드필더가 없어진 상황이죠. 토니 크로스가 있지 않느냐? 맞습니다. 토니 크로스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첼로티 감독이 지금의 사삼일이 포메이션을 유지한다면 크로스, 모드리치, 발베르데, 세바요스를 활용하면서 유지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안첼로티 감독이 카마빙가와 추아메니, 발베르데 이런 젊은 선수들을 계속해서 기용한 이유는 전체적인 기동력과 압박의 강도 때문이거든요. 그러면서 크로스와 모드리치를 네, 일 점 오 군처럼 주로 이제 교체로 활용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크로스하고 모드리치, 발베르데가 선발로 나왔을 때 전체적인 압박이라든가 기동력 이런 부분에서 언밸런스가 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세바요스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에 출전이 없습니다. 부상으로 출전 기회를 잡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세바요스의 컨디션이 어느 정도인지도 확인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점. 물론 일부에서는 알라바가 미드필더로 뛸 수 있기 때문에 알라바를 미드필드 라인으로 올려서 활용하는 건 어떻겠느냐 이런 의견도 존재를 합니다. 어차피 나초가 있기 때문에 나초와 리디거로 중앙 수비를 구성하고 알라바를 네, 미드필드로 올리겠다는 생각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다만 알라바를 미드필더로 기용하는 것보다는 기존의 크로스, 모드리치, 발베르데, 세바요스를 활용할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 사 이 형태로 변화를 꾀하면서 두 명의 미드필더를 기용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공격을 전개할 때나 수비할 때 레알 마드리드는 변칙적으로 사 사 이 형태로 바뀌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사 이로 바뀐다고 해서 큰 변화는 없는 편이거든요. 다만 사 사 이 형태일 때 주드 벨링엄을 어느 위치에 쓸지 그것이 관심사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미드필드 라인의 재편이 불가피한 상황이고 안첼로티 감독은 공수 밸런스를 생각해서 미드필더 구성이라든가 아니면은 짜임새를 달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런 부분이 레알 마드리드에게는 마이너스 요소로 보입니다. 사삼일이라는 plan A가 있는데 사사이라든가 사삼삼으로 바뀐다는 것 자체가 마이너스 요소고, 또 한 가지는 미드필드 라인의 변화를 준다는 것 자체가 마이너스 요소가 될 가능성은 있죠. 그럼에도 저는 크로스, 모드리치, 발베르데면 세바요스도 나올 때는 나쁘지 않거든요. 그거 봤을 때는 뭐 해결할 것 같거든요. 난 레알 마드리드를 너무 높게 평가하나? 해결할 것 같아.
안첼로티가 올 시즌 부상자 나올 때마다 그 빈자리를 잘 메웠거든. 그거는 이미 비니시우스 부상일 때 보여줬습니다. 저희가 이제 비니시우스 부상에 대한 해결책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이미 비니시우스가 부상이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사삼일이를 유지하면서 호셀루와 호드리고를 투톱으로 쓰고 주드 벨링엄이 그 밑에 배치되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도 힘을 발휘하는 모습이 있었어요. 레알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는 주드 벨링엄이 팀 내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고 있고, 그 다음에 호셀루가 많은 골을 넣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선수의 득점력이 유지가 된다면 공격 쪽에서 파괴력을 계속해서 유지할 가능성이 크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야, 이거 비니시우스의 빈자리 잘 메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물론 비니시우스가 있고 없고는 강팀을 상대할 때 그 차이가 여실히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니시우스라는 확실한 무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강팀을 상대할 때는 그 파괴력이 달라질 수도 있죠. 아, 그리고 호드리고가 지난 경기에서는 골을 넣긴 했지만 호드리고의 득점력을 믿을 수 있느냐의 문제도 또 존재를 하긴 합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브라임 디아스의 존재감까지 생각을 했을 때에는 레알 마드리드는 비니시우스의 빈자리를 충분히 메울 수 있다. 호드리고와 호셀루, 그 밑에 주드 벨링엄 또는 브라임 디아스를 측면에 배치하거나 주드 벨링엄 자리에 배치하거나 또는 최전방으로 올리면서 변화를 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순간 레알 마드리드 팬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짜증날 거예요. 부상 선수가 많은데 카마빙가하고 비니시우스마저 부상? 야, 이거 뭐야? 이렇게 생각이 들 겁니다. 하물며 일 위 경쟁이 정말로 치열하잖아요. 지로나가 지금 연승행진 벌이고 있잖아요. 그 가운데 레알 마드리드가 추격하고 있고 바르셀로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계속해서 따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비니시우스, 카마빙가마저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걱정이 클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안첼로티 감독이 충분히 메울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사실 이런 위기 상황에서는 베테랑 선수의 활약을 봐야 돼요. 그 얘기는 크로스, 모드리치, 호셀루 이런 선수들이 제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만약에 이 선수들이 제 역할을 못한다면 레알 마드리드는 정말로 적신호가 뜨는 겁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올해 잔여 경기 일정을 봤을 때는 나쁘지 않습니다. 나폴리와 홈경기, 베티스 원정 경기, 우니온 베를린 원정 경기가 조금 부담스럽긴 하더라도 나머지 경기 일정은 그렇게 빡세 보이진 않거든요. 그 얘기는 운도 좀 따를 수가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레알 마드리드 입장에서는 주축 선수들이 부상일 때 경기 일정이 쉬워야지만 운이 따르는데 그런 모습이 좀 나온 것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들어서요. 물론 레알 마드리드 팬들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경기 일정 자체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안첼로티 감독이 메울 것 같거든요. 토니 크로스, 모드리치 이런 베테랑 선수들이 뭔가 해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레알 마드리드가 선수단 스쿼드를 봤을 때 그렇게 두텁다고 보긴 어려워요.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얇아진 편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위기를 잘 대처를 하거든요. 오히려 과거에 선수단이 두터웠을 때에는 문제를 발생시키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때는 기대했던 선수들이 제 역할을 못하는 경우가 분명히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오히려 굉장히 알짜배기 선수들이 있다 보니까 힘을 발휘한다는 느낌이 좀 들어서 어, 레알 마드리드 입장에서는 주드 벨링엄이 돌아오는 게 매우 크고요. 그리고 미드필더 라인에 베테랑 선수들이 있고요. 수비 쪽에서는 전력 누수가 있지만 이미 잘 메워왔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부상 선수가 많다는 것이 레알 마드리드에게는 큰 타격이긴 한데 극복 못할 과제는 아니다. 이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아, 레알 마드리드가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지켜봐야 되겠지만 올 시즌 라리가 일 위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부상 선수들이 나오면서 한두 경기 흔들리면은 일 위 경쟁에서 밀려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가 이 카마빙가 비니시우스의 빈자리를 어떤 식으로 메울지 지켜봐야 되겠고요. 레알 마드리드가 계속해서 강인함을 보여줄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아, 이게 참 신기한 거야. 저는 올 시즌 시작할 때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 중에서 비니시우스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비니시우스 없을 때도 잘 나갔거든. 그래서 주드 벨링엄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주드 벨링엄이 없을 때도 이기고 있거든. 이건 뭐지? 이런 생각이 드니까 비니시우스하고 카마빙가하고 동시에 나가 떨어졌는데도 어, 잘할 것 같은데 그래도 뭔가 잘 메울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니까 음, 여하튼 그렇다는 거. 일단 레알 마드리드가 비니시우스, 카마빙가의 부상으로 부상에 의한 전력 누수가 매우 크고 여기서 발목을 잡힐지 잡히지 않을지 이것이 어찌 보면 올 시즌 농사에 있어서 관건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행보를 끝까지 한번 지켜보시죠. 어떤 식으로 극복해 나갈지요. 재미날 것 같습니다.